안녕하세요. 전국 40여 개의 기숙학원 비교 및 정보를 제공하는 학원 다나와입니다. 기숙학원에 방문하시려는 학부모님들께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남양주 대성기숙학원입니다. 남양주 대성기숙학원은 대성학원이 직접 운영하는 기숙학원이며 대성학원 최초의 기숙학원으로 확실하게 차별화된 상위권 학생들을 위한 기숙학원입니다. 저희 남양주 대성기숙학원의 학생들을 믿고 맡겨주신 부모님의 마음을 잊지 않고 지금까지의 성과에도 안주하지 않으며 학부모님들의 신뢰를 바탕으로 입시의 신화를 창조했듯이 구성원 모두는 항상 매년 새로운 신화를 창조한다는 마음으로 최선의 입시 결과로 보답할 것을 약속드리는 곳입니다. 남양주 대성기숙학원 위치는 경기 남양주시 수동면 외방로 135번 길 12-30에 있으며 서울에서 학원까지 소요시간은 자동차로 1시간 20분 정도 걸립니다. 모집 정원은 400명이며 반구성은 33명 내외이고 숙소는 4인 1실 2층 침대입니다. 남양주 대성기숙학원은 더 좋은 학습 환경을 마련하고자 끊임없이 고민합니다. 강의실은 넓은 책상과 규호백 의자, 학습실, 인강실, 공간 분리 숙소 화장실, 북카페, 야외 카페, 실내 체육시설, 농구장, 족구장, 천연잔디 축구장, 배드민턴장, 야외 휴식공간, 직영식당 등이 있습니다. 본 모집 정보는 2021학년도 모집 정보를 바탕으로 작성되었습니다. 대입조기반은 12월 29일 개강하였으며 정규반은 재수조기 선발반 수료 후 입학 자격이 부여됩니다. 반편성은 입학 성적에 따라 서울대, 의치한 특별반, 연고 프리미엄반, 엘리트반으로 재편성됩니다. 비용은 문이과 공통 315만원이며 교재비 및 단체복 등의 부대 비용이 있습니다. 왜 남양주 대성기숙학원인가? 레벨업, 빛나는 결실을 위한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나, 대성학원 학생들에 의해 검증된 선생님이 있습니다. 대성학원의 우수한 선생님들과 변화하는 교육제도에 대응하는 다양한 학습 커리큘럼을 통해 상위 학생 간 학습 시너지 효과와 상호 경쟁 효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둘, 학생의 관점에 출발된 학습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수준별 반편성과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학업 스케줄에 따라 강의를 진행하고 1대1 질의응답을 통해서 개인별 클리닉을 진행하며 수업뿐 아니라 학과 내용, 학습 방법 등 수업의 극대화를 위해 전반적으로 1대1로 지도합니다. 국영수 학과 담임과 생활담임의 1인 2담임제로 주기적인 개별 상담 및 효율적인 학습 지도 및 심야 사감제 운영으로 24시간 엄격하고 철저한 생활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셋, 대성의 체계적이고 전문화된 진학지도가 있습니다. 대성의 체계적이고 전문화된 진학지도 시스템에서의 시작은 결과를 바꾸어주고 있으며, 대성학원에 축적된 진학지도 노하우는 학생들의 지원 전략 수립에 결정적인 도움이 되어 수시 및 정시를 고려한 전략적 진학지도가 가능하게 만듭니다. 넷, 비장의 실전 무기로 중무장한 컨텐츠가 있습니다. 기본 실력을 다지는 단계부터 최고난도 문제를 해결하기까지 완벽한 어시스턴트와 입시 경험이 풍부하고 수준 높은 출제진이 제작하는 퀄리티 적중률 높은 컨텐츠입니다. 강남대성학원 컨텐츠 제작사는 강남대성 수능연구소, 대성학력개발연구소, 이감국어연구소가 있습니다. 다섯, 시작부터 끝까지 책임지는 시스템 학습 환경이 있습니다. 학과 생활 담임을 동시에 두는 1인 2담임제이며 학생들에게 다양한 학습 환경으로 자습실과 북카페를 운영하고 있으며 숙소는 기숙사별로 사감 선생님을 배치하여 24시간 밀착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섯, 진화된 환경, 진화된 학습 공간에서 재도약하는 생활환경이 있습니다. 기숙사는 4인 1실로 구성하고 전구역 친환경 LED 설치 및 환경 친화적 에코캠퍼스이며 숙소 화장실은 공간을 분리한 세면대, 샤워실, 화장실로 구조를 변경하고 수험생활에 지친 학생들을 위한 휴식 공간으로 야외 카페, 천연잔디구장, 각종 실내외 체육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올 겨울방학 특강 개강은 2021학년도 1월 6일부터 2월 4일까지 4주 완성 과정이며 모집 대상은 고1, 고2, 고3 문이과 공통입니다. 비용은 333만원이고 교재비 및 부대 비용이 있습니다. 입학 조건은 예비고 1은 중 3학년 1학기, 내신 교과별 성취도 국수영 3개 과목 성취도 모두 A인 학생이고 예비고 2, 3은 모의고사 국수영 3개 과목 중 2개 과목의 등급이 합 4등급 이내 또는 수학 2등급 이내여야 합니다. 내신은 국수영 3개 과목 내신 평균 2등급 이내입니다. 단, 수학은 2등급 이내여야 합니다. 오늘은 남양주 대성기숙학원 특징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다나와에서 준비한 또 다른 기숙학원 정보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의 댓글은 언제든 환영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